어렸을 때부터 소방관들은 이제 마블에 나오는 영웅처럼 진짜 멋있다, 뭐 이 시대의 히어로다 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준영 씨는 소방공무원을 결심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세요?
아, 저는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이 이용소방대원으로 봉사를 하셨는데 이제 그때부터 조금씩 꿈을 키워나갔고, 그다음에 이제 대학교 다니면서 직업에 대해서 생각을 좀 많이 해봤는데 남을 헌신하고 이제 멋있는 직업이라고 생각해가지고 결심하게 됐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소방관들은 이제 마블에 나오는 영웅처럼 진짜 멋있다, 뭐 이 시대의 히어로다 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그래서 저같이 평범한 사람은 못하겠다 싶었습니다. 근데 나이를 먹을수록 소방공무원에 대한 열망이 커지고, 아, 나도 사람들을 구하고 또 도와주면서 뜻깊은 삶을 살고 싶다라고 생각되어서 소방공무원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소방공무원 준비를 하기 전에는 어떻게 지내셨나요?
어, 제가 지금 현재 오 년차 현역 군인으로서 전역을 한 달 앞두고 있습니다. 스물한 살부터 지금까지 계속 군대에서 지냈는데 그 시간을 통해서 제가 살면서 맘만 먹으면 못할 게 없겠구나 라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고, 어, 소방공무원을 준비하는 직접적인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술 많이 마시고 방탕하게 보냈습니다.
<laughs> 네. 그럼 이 소방공무원직이 이제 고되고 위험하다는 인식이 지배적인데 이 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나요?
어, 사실 그 평범한 타 직업에 비해 위험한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근데 하지만 누군가는 꼭 해야 하는 일이고 제가 그 일에 보람을 느낄 걸 제가 이미 잘 알기 때문에 저는 그 점 또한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확실히 위험하고 고된 직업은 맞는데 이제 그만큼 존경받고 멋있는 직업이라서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실기 준비를 하면서 느끼는 감정, 생각들에 대해서 진솔하게 이야기해 주세요.
어, 솔직히 많이 고통스럽고 힘든데 네. 이제, 이제 운동을 할 때 차라리 필기할 때가 행복했다고 느꼈던 것 같습니다.
아, 운동할 때는 좀 힘들었나요, 많이?
네, 많이 힘들었습니다.
어, 사실 실기의 준비에 대한 걱정은 없었습니다. 제가 특전사로 오 년 정도 근무하면서 체력은 누구보다 자신이 있었고, 에이, 실기 뭐 대충 보면 되겠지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아, 막상 체대 입시 체력을 해보니까 이게 그 제자리 멀리뛰기나 유연성 같이 안 해본 종목들이 심각하다는 걸 느꼈고, 공부하면서 이런 실기 준비는 무조건 꼭 꾸준히 해야 정말 좋은 점수 얻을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하게 됐습니다.
최종 합격한 자신의 모습을 보면 한마디 해주세요.
어, 여태까지 준비하느라 되게 수고했고 어, 앞으로 소방청장이 될 때까지 화이팅!
정장이요.
네.
주황색 옷이 정말 잘 받는구나. 넌 될 놈이었어 역시. 앞으로 다치지 말고 정년퇴직까지 열심히 사람들 도와주면서 구해보면서 그렇게 한번 살아보자.
소방공무원 최종 발표 직후 딱 이제 합격 발표가 나왔을 때 그때의 심정을,
아홉 시에 발표가 났잖아요. 이제 부모님이랑 같이 소리 지르면서 껴안고 <laughs> 하고 이제 끝나니까 허탈하기도 하고 되게 자, 잘했다고 생각, 대견, 스스로 대견도 하고 해가지고 정말 좋았었습니다. 진짜 일 년 동안 스트레스도 받으면서 탈모도 오고 막 <laughs> 그랬으니까 이제 다 끝나고 합격했으니까 정말 그냥 기분을 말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진짜. 네. 그 기분을 말할 수 없는 것 같아요. 되게 행복했죠, 그냥. 네. 네.
어, 최종 합격 나왔을 때 그때 온 가족이 다 모여서 같이 봤었는데 제, 저, 제 번호가 맨 마지막에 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계속 보다가 아, 탈락했구나 싶었는데 맨 마지막에 있는 걸 보고 근데 정말 가족끼리 다 같이 월드컵 이긴 것처럼 환호성을 질렀던 것 같고, 되게 많은 친구들이 합격 축하해주고 또 이제 소방공무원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고 학원은 어디 다녔냐 이런 거 물어보니까 되게 기분 좋게 지금 지내고 있는 것 같아요. 자신감을 많이 가진 것 같아요.
면접 준비를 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것과 뭐 가장 힘들었던 점,
면접 준비를 하면서 가장 심적으로 힘들었던 거는 이제 과락 걱정이었는데 다 면접 준비하는 사람들도 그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과락이 이제 그 점수 상관없이 아예 떨어뜨리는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그거에 대한 걱정이 컸는데 생각보다 면접 분위기도 괜찮았고 그냥 면접 스터디 준비하면서 사람들이랑도 이제 준비를 잘 해가지고 좀 수월하게 흘러갔던 것 같아요.
<laughs> 힘들었던 점은 면접 끝나고 좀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면접 때 제가 준비한 질문이 정말 하나도 안 나와서 많이 준비했는데 그때 정말 좀 멘붕이 왔었던 것 같아요.
앞으로의 각오 한마디 해주세요.
앞으로 이제 소방 공무원이 된 만큼 그 직업 정신과 이제 희생 정신을 가지고 최대한 불로부터 사람들을 좀 지켜고, 지키고 그다음에 최대한 남을 위해 좀 베풀고 이기적이지 말고 좀 이렇게 헌신, 사람들을 위해서 헌신해야겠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청장까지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 정말 주황옷에 잘 어울리는 사람이 되어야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고, 어, 그 누구보다 가장 일선에 나서서 어, First in, last out 하겠습니다.